안녕하십니까? 강남병원 정형외과 원장 김태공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스포츠 활동과 관련 있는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흔히 테니스 엘보라 함은 외상과염으로 알려져 있는데, 팔목을 뒤로 젖힐 때 힘줄의 부착부에 오는 통증이 대표적인 것으로 되어 있으며, 물건을 든다든지 손목을 굽혔다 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할 때 생기는 것으로 흔히 테니스와 연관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으나 실제로는 팔을 많이 쓰는 사람에서는 다 생긴다 보면 되기 때문에 전 연령에서 생긴다 할 수도 있고 활동이 많은 사람에서는 누구나 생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병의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석회성 건염이 있는지, 다른 신경질환이 있는지, 다른 활액막 증식 증후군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최근의 사례를 보면은 팔을 굽히고 펴는 반복되는 동작, 그래서 테니스 이외의 다른 스포츠 활동에도 동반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늘어난 건 사실이고, 그래서 환자들이 이전보다 이런 테니스 엘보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자가진단을 한 이후에 직접 진료를 받으러 오는 경우가 계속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. 팔을 편 채로 손목을 뒤로 쥐고 굽혔을 때 팔꿈치 외측에 통증이 있을 때 흔히 테니스 엘보 외상과염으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손을 눌러서 압통이 있다든지, 손을 뒤로 젖혔을 때 통증이 있다든지, 그리고 이런 환자들은 물건을 딱 들었을 때 아파서 힘이 빠지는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골퍼스 엘보는 팔꿈치 내측에 생기는 염증, 테니스 엘보는 팔꿈치 외측에 생기는 염증으로 서로 반대되는 기전으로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에는 그 골프나 테니스에 치는 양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은 예전에 부르던 대표적인 질병명일 뿐이지 지금은 골프를 하든 테니스 엘보를 하든 서로 교차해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